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다섯 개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쏘카인데요. 어, 쏘카랑, 쏘카와 라이드플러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자율주행 셔틀이 지난 십팔 일부터 제주도를 달린다고 합니다. 어, 쏘카는요, 자율주행 기술 스타트업인 라이드플럭스와 제주도에서 자율주행 셔틀 서비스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로 민간이 주도하는 승객 수요응답형 자율주행 시범 서비스인데요. 교통통제 속에 단기로 진행되는 기존의 자율주행 시범 서비스와는 좀 다릅니다. 어, 차량이 혼잡하게 운행되는 도로에서 실제 이동 수요가 있는 승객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고요. 어, 셔틀은요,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쏘카 스테이션 제주 방문객을 대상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공항에서 쏘카 스테이션 제주 구간을 오가는 왕복 오 킬로미터 정도라 하고요. 어, 신청은 제주공항 렌터카 하우스에 위치한 쏘카 셔틀버스 탑승 구역과 쏘카 스테이션 셔틀버스 옆 주차구역에 비치되는 큐알코드를 접속해 할, 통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대 탑승 인원은 두 명까지고요. 차량에는 전문 교육을 받은 세이프티 드라이버가 안전을 위해 동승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 쏘카랑 같이 했던 라이드 플럭스는요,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약 육 개월간의 테스트 주행을 실시해 기술의 완성도와 안정성을 검증을 마쳤다고 합니다. 테스트 기간 동안은요, 시범 서비스 운영 구간 내에 총 천육백여 회, 그 다음에 팔천여 분 이상의 시범 주행을 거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교차로, 횡단보도, 신호등, 이면도로 합류 구간 통과 횟수도 약 삼만 이천 회 웃돈다 하고요. 어, 라이드 플럭스는요, 교통 문제 해결 필요성과 다양한 교통 환경을 가진 지역적 특성을 고려해 제주도를 테스트 베드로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높은 렌터카 사용률, 아, 차량 과밀, 과밀로 인해 인한 이 교통체증과 주차난 등의 문제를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이야기는요. 어, 여러분 승용차에, 승용차를 튜닝에 이 캠핑카로 개조할 때 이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개별 소비세를 내야 하는데, 이 지금 기획재정부가 어, 이 승용차 튜닝 캠핑카 개별 소비세를 면제를 현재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기획부 제, 기획재정부 관계자는요, 승용차 기반의 튜닝 캠핑카에 대한 개별 소비세를 면제하는 내용을 담은 개별소비세법 개정안을 현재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반기 안에 결론을 내 이르면 올해 세법 개정안에 포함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일이 나타나면, 지난 이월에 국토교통부가 승용 화물 특수차로 캠핑카 튜닝 범위를 확대한 뒤 이 불거재 이중과세 논란이 좀 따른데요. 국토부는 이 캠핑카 활성화를 위한 규제 완화 일환으로 관리자동차법 개정안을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기존에는요, 캠핑카가 승합차로 분류돼 승합차가 아닌 차종은 캠핑카 튜닝, 튜닝이 어려웠지만요, 어, 캠핑카 차종 제한을 폐지하면서 모든 차량을 캠핑카로 튜닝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국토, 국토, 국토부는요, 자동차 튜닝 활성화와 함께 시장 창출에 도움이 될 것을 기대했지만요, 소비자별로, 소비자들부터는 세부담에 대한 불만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튜닝 차량의 잔존 가치에 튜닝 비용을 더한 가액의 오 퍼센트가량 개별 소비세를 어, 부과한다는 점이 때문인데요. 만약에 차량 가액이 이천만 원 중고차에 뭐 천만 원 들어서 캠핑카로 개조를 한다면요, 어, 개별소비세, 교육세, 부가가치, 부가가치세 등 추가로 납부해야 할 세금만 이백만 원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승용차를 캠핑카로 개조하려는 소비자들은 처음 구매 시 부담한 개별세를 튜닝 시 또 내야 한다는 이중과세에 해당된다고 지적했고요. 이 기재부 관계자가 이런 논란에 대해서 어, 현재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확실시에 제가 한 번 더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현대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사상 처음으로 삼성 배터리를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현대차가 주행 테스트까지 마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하고요. 사실 현대차 그룹이 삼성 배터리를 사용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실 이번 공급건은 어떻게 보면 제가 지난주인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얘기가 나왔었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그룹 수석 부회장의 만남으로 만남 이전부터 진행된 사안이지만 좀 그룹 오너 간의 만남 이후 사업의 속도가 붙은 것으로 예정이 되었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요, 현대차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력 제품이 리튬이온 각형 이차전지 채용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양측은 차량에 필요한 기술 검토를 비롯해 차량 주행 테스트까지 완료된 상, 상태라고 합니다. 어, 삼성 배터리가 들어가는 차종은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 이후 어, 출시가 예정된 상용 수소전기차가 유력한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하고요. 어, 수소연료전지 전기차는 수소연료전지가 핵심 장치입니다. 어, 발전을 위해 수소 탱크에 연료를 사용하지만요. 어, 전기 모터를 구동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이에서 삼 킬로와트아워의 수준의 이차전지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이는 뭐 전기차보다 매우 크, 크, 크게 적은 용량인데요. 하지만 이 중국과 유럽 등에서 이제 수소 전기차를 트럭이나 버스 등 장거리용 상용차에 집중 활용하고 있어 향후에 시장 전망이 밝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기아차의 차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채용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현대차 그룹이 지금까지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만 썼죠. 그래서 뭐 이와 달리 삼성과 현대차는 첫 거래인 만큼 뭐 주력 모델보다는 용량이 적은 차종부터 제품 안정화 등 거래 신뢰를 쌓아가는 것으로 과정으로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현대와 삼성이 일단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대차 입장에서는 조금 적은 거, 일단 부피가 작은 거부터 시작해서 어, 신뢰를 쌓아서 점점 이제 체급이 커지는 것으로 시작하고, 엘지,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신뢰가 좀 크기 때문에 꾸준히 지금 웬만한, 어, 현대 기아차에 나온 전기차들은 보통 엘지화학이 차량이 탑재된 차, 배터리요. 그러니까 아이오닉이나 코나도 그렇고 니로 이브이도, 그 다음 소울 이브이도, 소울부스터 이브이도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최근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했죠. 이제 현대, 현대차 그룹에서 만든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들어가는 게 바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쌍용차 이야기인데요. 어, 쌍용차가요, 결국에 올해 하반기에 티볼리 에어를 재등판시킨다고 합니다. 사실 최근에 위장막을 덮은 테스트 카들이 곳곳에서 복착이 되고 있고요. 사실 티볼리 에어는 지난해 티볼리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하면서 단종이 되었습니다. 뭐 코란도 이유는 코란도와 파, 판매 간섭이 가장 큰 이유였는데요. 하지만 판매 부진이 계속되면서 어쩔 수 없이 어, 단종시킨 모델을 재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마땅한 신차가 없는 쌍용차 입장에서는 라인업을 보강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티볼리 에어는요, 사실 티볼리 인기에 편승해 판매가 좀 쏠쏠했습니다. 또 티볼리의 트렁크 공간이 좁다는 단점을 극복하고자 만든 파생 모델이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투입을 한다고, 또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삼천억이 넘는 막대한 개발비를 들여 야심차게 또 출시한 코란도였지만 또 힘을 써, 쓰지 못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코란도의 부진에서 이 티볼리 에어를 재등판하는 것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크게 차이 나는 것은 없습니다. 전면부는 기존 모델과 같다고 하고요. 어, 범퍼 하단부만 살짝 손을 대고 후면부 역시도 크게 달라지지 않고 램프 구성 정도만 간단히 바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코란도에 쓰이는 것과 같은 일 점 오 리터의 가솔린 터보 엔진 장착이 된다 하고요. 기존 최고, 최고 출력 이백이십육 마력, 최토크 십육에 힘을 내는 일 점 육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도 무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편의 장비나 뭐 기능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티볼리와 조금 티볼리랑 비슷하게 할 것으로 할 거예요. 또 셀토스와 비교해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되는 등 더 나은 구성을 갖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뭐 새 기능이 대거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티볼리가 부분 변경 거치면서 좀 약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가격이 인상이 되었는데요. 에어의 경우에는 최상위 트림 기준 이천이백오십만 원대에 맞춰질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만약에 에어 출시가 되면요, 이제 코란도와 간섭을 다시, 다시 걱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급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티볼리 에어랑 코란도의 차이는요, 티볼리 에어는 소형 에스브이고요, 티볼리는 준준형 에스브이입니다. 한 급 차이입니다. 급 차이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이, 이 지금 급 차이도 이제 뭐 가격 차이 어떻게 할 건지도 이 쌍용자동차에서는 확실히 좀 간섭이 없어지지, 없어져야지, 그래야지 티볼리 에어를 등판을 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야기. 어, 산업부가요, 이 수소버스용 충전소 실증사업 지원 대상에 어, 자동차 부품 연구기관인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연구원은요, 내년 말 완공된 창원 수소버스용 충전소를 통해 실증사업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는요, 수소버스용 어, 충전소 실증사업의 지원 대상으로 한국자동차연구원을 최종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 사업은요, 다양한 형태의 충전소를 구축, 운영, 한국형 수충전소 표준 확립과 부품 국산화율 제고를 위한 사업으로 향후 사 년간 국비 백억 원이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산업부는 지난 한 달간 신청 접수를 받았다 하고요. 이어서 국산 부품 실증, 충전소 운영 방안과 지자체 수소버스 보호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전문가로 구성된 평가위원회를 개최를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제일, 어, 최종 평, 사업의 확정이 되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어, 월요일인데 아직까지 코로나십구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완화된 사회적 거리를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어, 다중시설과 그 밀폐된, 어, 장소는 되도록이면 안 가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생각이 아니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되시고요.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